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달서구의회가 제구 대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감투 싸움이 치열했던 지난 팔 대 때와는 달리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 선거가 순조롭게 진행됐는데요. 남구의회는 다수당을 차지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의장단과 상임위원장 자리를 모두 차지했습니다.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
제구 대 달서구의회가 원구성을 마치고 예정대로 개원했습니다. 치열한 감투 싸움으로 보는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지난 팔 대 때와는 다른 순조로운 출발입니다. 의장은 상인 일동과 상인 이동 출신 김해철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스물네 명 의원 가운데 최다선인 오선 의원으로 지난 칠 대 후반기 이후 두 번째 의장을 역임하게 됐습니다. 부의장은 이곡 일동, 이곡 이동, 신당동 출신의 김기열 의원이 맡았습니다. 운영위원장에는 박정환, 기획행정위원장에는 서민우, 복지문화위원장에는 박종길, 경제도시위원장에는 강한곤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의장단은 대부분 국민의힘 소속 재선 이상 의정 경험을 가진 의원으로 구성됐으며 여기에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도 포함돼 있습니다.
의회 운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원칙을 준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또 민주적인 의회 운영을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통해서 이십사 명 의원 모두가 의정활동을 왕성하게 할 수 있도록.
대구 남구의회도 개원식을 갖고 구 대 의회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의장에는 대명 이동 주민자치위원장을 지낸 이충도 의원이 여덟 명 가운데 여섯 명의 지지를 받아 선출됐습니다.
그리고 나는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먼저 지난 대화와 소통, 상생과 배려의
부의장은 대명 육 구 십일 동 출신 정재목 의원이 맡았고 송민선 의원이 의회 운영위원장에, 강병준 의원이 행정자치위원장에, 김재겸 의원이 도시복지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다음에는 지역 현안 과제를 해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선출직 의원 다섯 명이 모든 자리를 나눠 가졌고 더불어민주당 소속 두 명의 의원에게는 기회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 사랑을 섬기는 의회, 국민을 공정하고 정의로운 의장이 개혁적인 선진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의회 본연의 역할인 구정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충실히 하면서 그동안의 불합리한 관행을 과감하게 개혁해 나가겠습니다. 대화와 소통, 상생과 배려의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의 민의가 올곧게 전달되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 다른 주장에도 귀 기울이는 소통의 의회로 만들겠습니다.
지난 팔 대 때 달서구의회는 의원들의 자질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있었고 남구의회는 의정활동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지방의회 무용론이 갈수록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구대 의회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